다 모인다. 찌야. 찌야는 엄마 찾아왔네. 찌야는 엄마 찾아왔고 아리 때문에 안 돼. 니는 아직 밖에 못 나와. 찌야. 거기 있어. 찌야. 응, 똥아 좀만 있어. 아리 때문에 위험해. 왜 귀여워. 찌야. 아리는 일 년 전에 주운 고양이에요. 허피스 감염돼서 눈에서 고름도 줄줄 나오고 했는데 치료 다 했고 예방접종도 끝났고 중성화도 끝났어요. 요놈, 궁둥이 큰 놈. 아리는 복수에 배, 배에 복수 차서 지금 치료 중이에요. 한 달째 잘 살고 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얘는 양산시 남부시장 가판대 밑에서 태어난 지 한 십 일쯤 된 아기 고양이를 사월 말에 주웠답니다. 음, 이 녀석은, 우리 은찌는, 아, 저, 저기 뚱이 오줌인데, 아, 목욕시켜야겠다. 하루 종일 커튼 밑에서 저러고 놀아요. 오늘은 그만하겠습니다.